일본의 아사히신문은 일본 국가안전보장국장인 기타무라 시게루가 지난 3월 11일 일본 총리 관저에서 남관표 주일 한국 대사와 쿵시안유 주일 중국 대사를 만나 한중일 3국 보건당국 간 전화협의를 추진하자고 제안했다고 보도했습니다. 우리 정부와 단 한 번의 협의도 없이 일방적으로 우리나라에 대한 사실상의 입국 금지 조치를 취한 일본이 이와 같이 먼저 한국과 중국의 코로나19에 대한 공동 대응을 제안한 배경을 두고 코로나19 확산으로 위기에 처한 일본 아베 정부가 한국과 중국으로부터 진단키트와 방역용품을 지원받기 위한 꼼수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3월 13일 현재 일본은 코로나19 확진자가 크루즈선을 포함하여 1380명에 이르며 사망자도 26명인 상황입니다. 확진자 수로만 보면 일본의 확진자가 우리나라의 5분의 1 수준에 불과합니다. 그러나 일본의 경우 아베 정부의 무능과 소극적인 대처로 코로나19에 대한 진단 건수가 우리나라의 10분의 1도 못 미치는 상황이며 역학조사와 추적조사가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은 상황으로서 사실상 일본 정부가 코로나19의 전파를 방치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따라서 실제로 코로나19의 감염자 수는 최소 일본 정부 발표의 10배 이상으로 추정되며 그의 전파 속도도 적극적인 진단과 역학조사가 이루어지고 있는 우리나라에 비해서 훨씬 빠를 것으로 판단됩니다. 결국 코로나19에 있어서 우리나라는 현재 진정 국면으로 가고 있는 반면 일본은 이제야 확산 국면으로 접어들어서는 상황이어서 향후 폭발적인 감염자 증가와 사망자 증가가 예상되며 도쿄올림픽도 취소될 수 있는 상황에 이를 것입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우리나라 국민에게 먼저 사실상의 입국 금지 조치를 취한 일본 아베 정부가 자존심도 체면도 모두 버리고 우리나라에게 진단키트와 노하우를 구걸하기 위하여 먼저 보건협력을 제안한 것은 참으로 찌질한 행동입니다.
더구나 우리나라의 정당한 대법원 판결에 대해서 적반하장으로 무역 보복 조치를 자행했던 일본이 우리나라에 대해서 진단키트를 고갈하기 위해서 보건협력을 내세우는 것을 보면 역시 일본은 일본이구나 하는 생각을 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따라서 우리 정부는 일본의 이러한 협력 제안을 단호히 거부해야 하며 적반하장의 체면도 자존심도 없는 찌질한 아베 정부에는 일체의 지원과 협력을 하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